자, 이번에는 이제 좀 간단한 그 고도몰 사용 팁을 하나 좀 어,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이런 그 상품을 등록하고 뭐 수정하는, 자, 이런 데서, 자, 한번 다시 클릭을 해보고, 자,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어떤 판매 가격을 자, 육만 육천 원으로 자, 이렇게 수정을 한 다음에, 자, 이거를 이제 저장하려면 맨 밑에 자, 이 수정이라는 버튼을 그 눌러야 되지 않습니까? 근데 이렇게 스크롤을 자, 맨 밑으로 내리려면 매번 이게 뭐 짧은 것도 아니고 이게 매우 그 맨 밑에까지 내리려면 길잖아요. 네, 그래서 이제 좀 번거롭기도 하고 뭐 귀찮기도 하고, 네, 좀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고도몰 시즌 사에서는 자, 요 위쪽에 보세요. 자, 이 위쪽에 보시면요. 어, 이거 쭉 이렇게 해보시면, 자, 저장 취소, 이게 탑이에요, 탑. 네, 이런 그 버튼이 새롭게 예, 추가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시즌 쓰리에서는 없던 기능이에요. 근데 이제 시즌 사에 오면서 아무래도 이제 사용자들이 어, 이렇게 뭐 수정을 뭐 많이 하지 않습니까? 상품 어떤 뭐 정보 이렇게 육만 육천 원으로 뭐 가격을 바꾼다든지 뭐 상품 뭐 이름을 네, 뭐 바꾼다든지 하는 경우는 많이 있는데, 매번 밑에까지 내리는 게 뭐 번거로울 수 있죠. 네, 그래서 이제 시즌 사에 오면서 어, 여기서 이제 바로 맨 밑에까지 내려서 이제 수정 버튼 누르지 마시고, 자, 육만 육천 원이라고 수정을 한 다음에 그냥 위에 있는 저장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해도 똑같이 예, 수정이 됩니다. 해볼까요? 네. 자, 그냥 여기서 저장 버튼 누르면 돼요. 네. 됐죠? 여기 육만 육천 원으로 바뀌어 있는 게 보이죠? 자, 저, 그, 저장이라는 버튼은, 자, 이 스크롤 바가 지금 요 그 상단 메뉴, 자, 요 위치가 어, 스크롤 바를 딱 넘어갈 때 나타납니다. 한번 보세요. 지금 안 보이죠? 지금까지는 아까 그 저장 취소 버튼이 안 보이잖아요. 근데 이렇게 딱 그 넘어가면 저장 취소 버튼이 나타나 보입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가끔씩 어, 지금 그 저장 취소 버튼이 안 보인다고 네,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요 스크롤 바를 조금 이렇게 내려야 예, 나타나 보이는 겁니다. 이게 왜냐하면 어차피 이런 그 중간 부분의 어떤 정보를 수정을 한 다음에 우리가 이 저장 버튼을 누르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벤트가 아, 이 스크롤 바가 좀 그 밑으로 내려갈 때만 나타나 보이는 거죠. 그러니까 취소하고 싶으면 그냥 이쪽에서 이렇게 취소해서 다시 앞 페이지로 자, 오실 수도 있고, 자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맨 밑으로 이제 스크롤 바 이렇게 이제 내려서 뭔가 이제 수정하려고 했는데 뭐 수정하고 나서 또 위로 이제 올라갈 때도 이렇게 그 스크롤 바를 잡고 올리지 마시고, 자, 이쪽에 보시면 top이라고 있잖아요. Top. 네, 요 top이라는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자, 맨 위로 그냥 바로 올라옵니다. 네, 그래서 좀 더 그 시즌 사에 업그레이드 되면서 하여튼 사용자 어떤 편의성이 또 많이 이제 업그레이드 된 거죠. 네, 이게 옛날에는 없었어요, 이런 게. 그래서 이제 항상 네, 맨 밑으로 내려서 이 수정 버튼을 이제 클릭을 했어야만 했죠. 네. 자, 그런 거 좀 간단한 팁으로 이제 그 좀 알려드리는 거니까 좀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죠. 자, 그 다음에 사실 더 좋은, 더 빨리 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, 자, 칠만 칠천 원이라고 이제 수정을 한 다음에 그냥 이 상태에서 어, 키보드에 엔터를 그냥 클릭합니다. 그냥 엔터 치세요. 엔터 누르세요. 자, 어떻습니까? 그래도 똑같이 저장이 잘 됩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방법이 가장 빠르고 가장 좋은 거죠. 가장 편하고. 네. 우리가 어떤 정보를 수정한 다음에 뭐 이런 뭐 또 팔만 팔천 원으로 네, 수정한 다음에 맨 밑으로 내리, 내리는 것도 있고, 또 이쪽에 저장이라는 버튼 클릭하는 것도 있지만 이게 가장 편하잖아요. 그냥 팔만 팔천 원 입력하고 그냥 엔터 치는 게. 네, 이보다 더 뭐 빠르고 편하고 좋은 방법이 뭐가 있겠습니까? 네, <laughs> 그래서 어, 조금이라도 좀 빠르고 편하고 네, 좋은 방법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네. 그리고 아까 그 엔터 치는 거는 이런 라디오 버튼을 뭐 과세 비과세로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도 그 그냥 이 상태로 해놓고 또 엔터 쳐도 저장이 됩니다. 편하죠. 네, 그래서 뭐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거의 대부분의 경우 자, 우리가 이렇게 엔터만 쳐도 네, 잘 수정이 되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엔터 치는 게 가장 편하고 빠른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우선 기본적으로는 이제 상단에 이런 그 저장, 또 취소, 또 이런 top 버튼, 이렇게 맨 밑으로 내렸을 때 바로 위로 올라가고자 할 때 요 top, top, 네, 요 버튼을 딱 클릭하면 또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런 거는 좀 기본적인 상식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고자 했습니다. 네.